안녕하세요. 통찰맨입니다. 2024년 12월 미국 주식 및 연금저축계좌 매수 내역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연금저축계좌에서 SOL미국배당다우존스 25주 매수하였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 매수, 분배금 재투자, 연말정산 환급금 재투자를 통해서 앞으로 30년간 눈덩이 굴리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간이 걸리고 중간중간 실망감과 지루함도 느끼겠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저에게 안정감과 현금 흐름을 줄 거라 생각하고 계속해서 매수해가고 있습니다. 리얼티인컴 5주 매수하였습니다. 리얼티인컴 주가가 오르더니 또 하락하였습니다. 덕분에 배당 수익률이 5.5% 안팎씩 나오고 있는데요. 기업이 비즈니스를 괜찮게 하고 있다면 배당주는 지금 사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장주, 기술주에 투자해서 주가 상승을 기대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하락하여 배당 수익률이 괜찮게 나오는 배당주의 지금 시기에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매달 달러가 들어오게 만들어 놓는 것도 장기 투자하는데 심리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주가가 하락해 있으니까 계속해서 리얼티인컴의 주식을 매수해 나갈 생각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